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항산화 네트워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미국 유씨 버클리 대학의 이 생화학 교수이죠, 레스터 패커 교수가 항산화의 기적이라는 책에서 처음 사용한 용어입니다. 몸에서 이 나쁜 산소를 잡아주고 이를 끝낸 영양소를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 시스템, 바로 항산화 네트워크이고요. 그 중심에는 바로 이 알파리포산이 존재합니다. 알파리포산이 도대체 뭐길래 이 항산화 네트워크의 중심에 서 있을까요? 알파리포산은 에너지 생성 공장인 이 미토콘드리아에서 소량 합성되는 지방산입니다. 이 녀석은 지용성, 수용성 모두 자유롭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세포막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E와 코엔자임뿐 아니라 내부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C와 글루타치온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영양소죠. 그래서 항산화 네트워크 중심에 서서 이 네 개 항산화 물질을 모두 부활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스타크래프트의 메딕 같은 역할이죠.
Where does it hurt?
이뿐 아니라 알파리포산은 미토콘드리아가 포도당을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 바로 이 pyruvate가 acetyl coenzyme A로 바꾸는 이 효소가 활성화되려면 꼭 필요한 녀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알파리포산이 부족하게 되면 에너지 생성과 이 대사에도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 쉽게 피로해지고 나른해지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알파리포산은 체내 에너지 대사와 항산화에 없어서는 안 될 녀석이다. 외국에서는 항산화 작용과 에너지 대사로 알려진 이 알파리포산, 국내는 조금 다릅니다. 국내는 외국과 다르게 전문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치옥타시드라고 부르고 있고요. 주로 당뇨병성 신경염에 처방되거나 또는 다이어트 처방 시 사용하기도 합니다. 왜 당뇨와 다이어트에 이 알파리포산을 쓸까? 왜냐면요, 이 알파리포산은 근육세포와 지방세포에서 에이엠피케이라는 효소를 활성화시켜주고 이로 인해 인슐린의 민감도를 증가시켜줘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뿐 아니라요, 지방산 산화를 도와줘서 지방 축적을 감소하기 때문에 또 다이어트에 응용되기도 하죠. 이천사 년 울산의대 이기엽 교수팀의 연구를 보면요, 이 알파리포산은 뇌에서는 에이엠피케이를 감소시켜 이 포만감을 일으키게 해서 이 식욕을 억제하고요, 근육에서는 에이엠피케이를 올려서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켜주고 이로 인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에너지를 또 열로 태우는요, 이 uncoupling protein 원을 미토콘드리아 내에서 증가시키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도 증가시켜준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요, 공복혈당, 인슐린, 인슐린 저항성, 당화혈색소뿐 아니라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등에 도움이 된다라는 전체적인 내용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국내는요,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그냥 구매해서 사실 수는 없습니다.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 건강식품이기 때문에 직접 구매해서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제품을 좀 찾아보니 뭐 R타입도 있다, S타입도 있다, 또 R리포산을 먹어라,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원래 자연에서 존재하는 타입은요, R타입의 리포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R리포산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우리가 화학적으로 합성하는 보통의 알파리포산 제품에는요, R타입과 S타입이 정확히 반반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 형태의 R타입이요, S타입보다 생체 이용률이나 생리활성 효과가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연구를 보면 자연 형태인 R타입이 S타입보다 생체 이용률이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제품을 고를 때는 R타입 형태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R타입의 리포산은요, 보면 R리포산이라고 써있기도 하고요, R lipoic acid라고 써있기도 합니다. 대부분 다 게르노바 리서치사의 원료를 사용했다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좀 저렴하면서 알파리포산, alpha lipoic acid 이렇게 써있는 것들은 R타입과 S타입이 섞여 있는 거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요, 서서히 방출하는 이 서방형 타입도 나와 있습니다. 국내 전문의약품도요, 최근에는요 R타입만 나와 있는 제품도 있고 서방형 타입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라면 알파리포산을 선택할 때는 R타입 위주로만 먹겠다는 거. 알파리포산은 언제 얼마나 먹어야 좋을까? 알파리포산은요, 보통 이백에서 육백 밀리리터 정도까지 섭취를 하는데요. 식후 알파리포산을 먹으면 R타입이든 S타입이든 이 생체 이용률이 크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알파리포산이 위의 피에이치 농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구에서도 알파리포산의 최대 흡수를 위해서는 위장이 텅 빈 이 공복에 먹는 게 좋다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황화합물이라 공복에 먹으면 개인에 따라 메스꺼움이나 피부발진, 가려움, 빈뇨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서요. 이런 경우에는 복용을 중지하시거나 식후에 좀 먹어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어쨌든 안 먹는 것보다는 식후에 먹어서 조금이라도 흡수가 되는 게 나으니까요. 그리고 철, 마그네슘, 칼슘, 우유 같은 것을 같이 먹게 되면요, 불용성 착화합물을 형성할 수 있어서 좀 따로 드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알파리포산은요, 비타민 비원의 소비를 증가시킬 수 있고요. 비오틴이나 판토텐산과 흡수 경로가 같기 때문에 고용량의 알파리포산을 장기간 먹게 되면 이 비오틴이나 판토텐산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거. 꼭 비타민 B군은요, 알파리포산과 시간차를 두고 좀 같이 먹는 게 좋겠다. 마지막으로 웹메드에서 지적하다시피 알파리포산은요, 혈당을 좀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당뇨병 치료제를 지금 드시고 있다면 담당의와 상의 후 드시길 바랍니다.
항산화제 네트워크의 핵심 역할인 알파리포산. 알파리포산은 체내 에너지 대사와 항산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당뇨병성 신경염, 인슐린 저항성, 체중 감량, 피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알파리포산은 R타입과 S타입이 일 대일 비율로 공존하며 이 중 R타입이 더 생체 이용률이 좋다. 가격 부담이 없다면 이왕이면 R타입으로 먹자. 또 알파리포산은 공복에 보통 육백 밀리리터까지 먹을 수 있지만 메스꺼움이나 피부 발진, 가려움, 빈뇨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 철, 마그네슘, 칼슘, 우유, 비오틴, 판토텐산과는 동시에 섭취하지 말자. 마지막으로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당뇨병 환자는 담당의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